안녕하세요, 독자 여러분. 오늘은 연합인포맥스 기사를 바탕으로 요즘 서울 아파트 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이슈를 가져왔는데요. 이재명 대통령이 신년 기자회견에서 세금 카드를 언급하면서 부동산 시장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특히 50억 원 이상 고가 주택에 대한 보유세 신설 얘기까지 나왔었는데 대통령이 직접 입장을 밝혔거든요.
일단 대통령의 기본 입장은 명확했어요. 세금으로 집값을 잡는 건 마지막 수단이라는 거죠. 50억 원 이상 주택 보유세 신설도 지금으로선 깊이 고려하고 있지 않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럼 세금은 안 쓰겠다는 건가요?
그게 또 그렇지만은 않아요. 대통령이 이런 말을 남겼거든요. 직접 들어보시죠.
세금은 할 거냐 안 할 거냐 이렇게 묻는다면 그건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죠. 가급적이면 세금이란 국가 재정을 확보하기 위한 수단인데 이런 규제의 수단으로 전용하는 건 바람직하진 않아요. 가급적 자제하는 게 좋다. 그러나 반드시 필요한데 유효한 수단인데 필요한 상태가 됐는데 바람직하지 않다고 안 쓸 이유는 없죠.
반드시 필요하고 유효한 수단이라면 안 쓸 이유는 없다. 필요하면 쓸 수도 있다는 거네요.
맞아요. 그러니까 공급 대책이 효과를 못 보면 그때는 세금 카드를 꺼낼 수도 있다는 여운을 남긴 거예요. 그래서 시장이 긴장하는 거고요.
그럼 당장은 공급으로 승부를 보겠다는 거네요.
맞아요. 국토부에서 곧 현실적인 방안을 내놓겠다고 했는데요. 대통령 발언 직접 들어보시죠.
그러니까 공급을 늘리는 방법으로는 수도권에 집을 지을 땅을 제대로 확보하거나 재건축, 재개발을 활성화하거나 아니면 뭐 여유부지들의 주택을 추가로 짓거나 하는 거죠. 아마 곧 국토부에서 공급 확대 방안을, 현실적인 공급 확대 방안을 발표할 겁니다.
구체적으로는 이달 안에 서울시 유휴부지를 활용한 주택 공급 대책을 발표할 예정이에요. 용산 국제업무지구, 태릉 골프장, 목동 출입국관리사무소 같은 좋은 입지의 공급을 늘리겠다는 거죠.
듣긴 좋은데 전문가들 반응은 어때요?
유진투자증권에서는 기존 정책 추세에서 특별히 바뀔 건 없어 보인다고 했고요. 대한건설정책연구원에서는 공급 정책이 새로 나와도 시장이 쉽게 납득하기 어렵다면 효과가 제한적일 수 있다고 지적했어요.
결국 핵심은 곧 나올 공급 대책이 얼마나 실효성이 있느냐 이거네요.
맞아요. 공급 대책이 효과를 보면 세금 카드는 서랍 속에 그대로 있겠지만 효과가 없다면 그때는 세금 카드가 등장할 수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 연합인포맥스 뉴스를 하루라도 안 보면 경제 흐름을 놓친다는 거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